어이, 잠깐! 아침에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는 너. 오늘 영상 끝까지 보면 아침 식습관 바로 바뀐다. 자, 공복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TOP5 간다. 1위 바나나와 우유. 바나나 우유? 맛있지. 근데 공복에 먹으면 위산이 난리 나서 속이 꽉 하고 답답해져. 특히 속이 약한 사람들, 아침에 이거 먹고 아팠던 적 있지? 바로 요 조합 때문이야. 2위 토마토. 토마토가 왜 쉽지? 토마토는 산도가 꽤 높아서 공복에 먹으면 위가 으악 하고 놀란다고. 건강식이라고 무조건 아침 첫 입으로 먹으면 안 돼. 3위 감. 감은 말이야. 공복에 먹으면 탄닌 때문에 위 속에서 서로 엉켜서 돌처럼 굳어버릴 수도 있어. 진짜 아픈 위석 생길 수 있으니까 아침엔 피하자. 4위 요거트 단독. 요거트 건강식 아님? 맞아. 근데 공복엔 산성이 너무 강해서 유산균이 위에서 바로 사라져버려. 위도 자극받고 효과도 반감. 과일이나 견과류랑 같이 먹어야 진짜 빛난다고. 5위 커피. 드디어 나왔다. 공복 커피. 블랙이라도 위산이 확 늘어서 속쓰림, 역류 바로 온다. 아침엔 물 한 잔 그리고 뭐라도 한 입 먹고 마시자. 자, 오늘부터 공복에 아무거나 먹지 말고 너의 위를 살짝만 배려해줘. 다음에도 생활 속에서 헉하는 조합들 재밌게 알려줄게. 오늘도 건강의 숲과 함께 해줘서 고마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해.